어, <laughs> 아, 이송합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올려드릴게요. 이건 그 킬즈덴으로 클리하는 어걸 제가 또 올려드릴게요. 제가 일단 진행이 먼저니까 아니, 네, 했고 일단 불러드릴 거 할게요. I'm on the job. I'll have it up in no time. 아까 똑같죠? 예, 네, 나이트를 파고 똑같으니까. 남의 트리오블라이프 뭔데요? 어려운 음. 음. 그 다음 여기서 뭐 드래곤호크 뭐 블러드엘프 전사 뭐다 있습니다. 어차피 블러드엘프는 뭐 누가 해도 깰거예요 실제는 아 근데 사태수 없겠네 이걸로. 어.. 만약에 사트로스로 안되면은 좀 시간이 좀걸릴거예요킬 제대까지 갈라면좀 시간이 좀걸릴거예요 뭐.. 시간이 많으신 분은 뭐 상관 없겠지만 다른 분은 뭐.. 좀 그렇겠죠 하나? 음, 여기서 불러드레프전상을 주면 돼요

난 구운도 한 마리 거예요 아마도. 그래 그죠? 길막을 막. 하세요? 한번. 두각심하면 돼요. 딱이거 길막이 아니라 그냥. Okay. 어. <laughs> 그냥 어깨방? 그 정도? 했거든요. 그런 부분. 아까 꺼 냅두고. 맥거를? 두 개만? Yes, yes, 어? 아. <목소리> 아 죄송합니다. 아우 안 들리나 이게? 음 됐죠? 음 이제 됐을 겁니다 아마도 예 네. 이제 됐을 거예요 아마도 이러면 이제 예잘 들릴 거예요 아이고 음, 죄송합니다 아, 제가 몰랐네요 이거 확인을 해, 하고 했어야 되는데 이건 이제 어 트리 오블 라이플을 일어나세요 자 가세요 이거는 일어날 수 있어요 나이트 엘프처럼. 해서한 방, 딱, 아이고, 너무, 아이고, 제가 더 감사하죠. 계속 이대로 진행했으면은, 예, 못뭐 들으실 수도 있는데, 어, 이거는 가서, 하나 들어주고 음, 여기다가, 하나, 됐어요. 다음 이거, 음, 오, 엄청나죠? 이건 이제 뭐, 기본이죠, 이제. 엘프 전사는 이제 멀티샷이 되니까 멀티 아주 좋아요. 음, 좋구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멀리까지 공격을 할수 있습니다. 굉장해요. 아 이거는 뭐, 찍어, 찍어도 되긴 되는데, 어, 테크를 위해서는 안 찍는 걸 추천해요, 제가. 음. 굳이 이거 안 찍어도 되니까. 어, 아니, 음, 딱 여기다 지으면은 아주 좋아요. 자리가 되게 좋은 자리예요 여기. 딱 여기 딱, 예. 자리에요, 여기서. 맞춰야 돼요, 여기서. 여기 딱, 예. 이렇게 일직선으로, 여기서. 여기 안 되고, 여기, 예. 일직선, 일직선. 음. 이렇게 치면 돼요. 여기서, 3원짜리 치면 돼요. 이거 지, 지시면안 돼요, 이거. 절대로. 무조건, 이거 먼저. 6원짜리 먼저. 예. 그럼 돼요. 음. 아이거 차한다네 얘가 타입이 관통이네요 관통은 아마 8라운드까지는 아니 안달거에요 많이 이제 9라운드 되면은 걔네가 이제 노린가? 나오는데 그때부터 좀덜 들어요 어보미 다음에 이제 코볼트일거에요 코볼트 어보미 네이션 봐와주고 이런식으로 음, 이런 음. 공세가 빨라요 이거는 하나당 한 타겟, 한 타겟만 하세요, 한 타겟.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이게 배쉬가 있어가지고 어... 두번 때리면 안 돼요. 낭비예요, 데미지 낭비. 음. 어? 안녕하세요, 열무기심님. 반갑습니다. 잡가지고 됐구만. 음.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백건 데모는, 어, 보신 분들 너무 죄송해요, 제가, 그건. 아, 예, 안녕하세요, 열무기심님. <laughs> 되게, 어, 이런 늦은 시간까지 오셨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음, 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음, 음, 좋아요. 이렇게. 풀피만 때리세요, 풀피만. 음, 됐습니다. 나머진다 알아서 잡을 거예요. 오, 음, 됐구만. 이거, 음, 이것도 잡고. 이거, 좋아. 이런 식으로. 굉장하죠? 벌써 잡았어요. 이쁘게 됐어요. 업시키세요, 그러면. 바로. 음, 됐구만. 오, 두건 그냥 내둬도 돼요, 그냥. 그 다음에 여기서 스펠베리커 이거 하나 치면 돼요. 이거를, 어디다 냐 여기다가 짓세요 여기다가. 아, 여기, 여기다가, 이따가 음, 좋아요. 그 다음은, 포디요? 아, 요즘 제 포디가, 포디 좀안 좋은데 되게? 뭐, 같이 할수 있는 같이 해요. 예. 네. 제가 포켓몬 디페스터를 잘하는 사람 아니에요. 물론 제가 유튜브에 다 올린 거는 이제 뭐, 잘된 것만 이제 어떻게 올려가지고, 뭐, 되긴 됐는데, <laughs> 좀, 되게 좀 비겁하죠 되게? 네. 예. 못한 것도 올려야 되는데, 어, 너무 잘한 것만 올려가지고, 되게 좀 비겁하지만, 뭐, 뭐, 그래요. 근데, 보시는 분들께서는, 예, 뭐, 지는 거는, 보고 싶지 않아가지고, 제가, 일부러 그렇게 올렸긴 올렸어요. 아니, 음, 됐구만. 이거 업하지 마세요. 아, 안 해도 돼요, 이건. 하나만 짓고 끝난 거예요. 음그 다음에 제거건 뭐냐? 눌러던데 이거 업하면 돼요, 이거? 뚫으셔보라. 뭐야, 자리? 어, 됐나? 음, 됐네요. 어빠 세요 데미지 흐 름은 높 아실 거예요 잠시 만요 음됐 습니다 여 기서. 어... 지어질 것은 알터우브 블러드예요. 이거 아, 재시면 돼요. 자, 람됐죠 여기 영웅 있어요. 여기서 영웅 뽑은 영웅은 다크레인저 말고 레드 드래곤 뽑아야 돼요. 레드 드래곤, 이게 정말 좋습니다. 음, 다른 별로 안 좋아해요. 어니, 음, 됐어요. 영어는 살짝 컨트롤 해야 돼요. 컨트롤, 자, 내려오세요. 라인 맞춰가지고 내려오면 돼요. 멈추죠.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손을 죠그러요 이렇게 맞 음, 맞죠? 그러면, 그러면, 니다그 음, 다음에 여기서 이제 블러드 메이지 먼저 지어야돼블러드 메이지 음. 아니 뭐야 이거 또어 안녕하세요 강아지 왕님 안 주무세요? 시간이 지금 많지 지었는데 음. 딱 됐구만 좋아요 잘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니, 뭐해? 음, 이거, 이거, 이거. 올리세요, 이제. 자, 잡으면 돼, 이제. 살짝 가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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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딨죠? 어 어딨죠, 어딨죠? 톡. 음, 때리면 돼요. 음, 이거는 딱 라인 맞춰가지고, 여기서, 음, 때리면 안 돼요. 살짝 지금이에요. 톡! 때리면 죽죠? 바로 와야 돼요. 앞에다 죽이면은, 오는 시간 좀 걸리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좀 좋아요. 어, 이거. 레이지 이다가 찍겠습니다 아 그래요? 음~~ 지금 이라셨구만 음 나와주셨습니다 <laughs> 어.. 아 제가 원래 저녁에 잤다가 바로 와가지고 이제 일어날라 했었는데 잠이 안왔습니다 아 진짜 너무 어, 오늘 일했는데 일이 없었어요 거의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잘라고 노력했는데 안 왔어요. 그래서, 아예 안 되겠다. 그냥 술을 살짝 마시고 자야겠다. 취기로좀 자면 되겠지? 했는데, 잠이 안 왔어요. 그래서 그냥, 아예 모르겠다. 일단, 어, 그래. 켜보자. 방송을 켰습니다. 그냥 공략을 올리려고. 음, 그래서, 어, 아니. 그죠? 캘타스 지면은, 방어력 감소 있어요. 이거? 22에요? 이거 되게 높은 거예요. 이거 진짜. 정말. 엄청 높은 거예요. 엄청나게. 음, 그죠? 서 이제 실바스 찍으면 돼요 이런거 아니 막지지직거리거나 그러면 말씀하세요 음, 이거 됐그만 잡았죠? 1100원 되면 은실바스윈드러너 찍으면 요 여기다 어, 살짝 음, 됐습니다 얘가 이제 모든 유이들을 이제 다, 예, 공격력을 높여주는 거예요. 정말 좋은 겁니다, 이거. 물론, 이거 찍고 나서 바로 이거 찍어야 돼 이거. 여기 있는 거. 드래곤오크 이것도 공격력을 증가시켜주는 그런 거예요. 정말 좋은 겁니다. 그리고, 음, 뭐 없네요. 그냥 지워주면 돼요. 전패로원 이대로만 하시면 돼요, 이대로만. 깨시려면 혹시나, 뭐, 물론, 뭐, 다 이거, 이번, 이 버전은 다 깨시겠지만, 예. 혹시나, 아, 난좀잘 모르겠어. 어, 뭐지? 이거 왜안 되지? 어, 좀 깨고 싶은데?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이거 보시고 하면 돼요. 음. <laughs> 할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 이거밖에 없습니다. 어, 그리고, 그죠? 어, 됐어요. 여기서 이제 현, 1,800이 되면은, 바로, 예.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할게 뭐냐? 이거. 타락. 아니 아뇨 음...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거 드래곤노크를 지어 줘도 되긴 되지만 일단 레드 드래곤 먼저 찍고 해야겠네요 그냥 공격 되게 예쁘죠 이게 어... 아닌데 안 보이는구나 이펙트가 공격 이펙트가 좀 보이는데 이게 좀 뭐지? 벤신가 벤시같네 벤시 음. 벤시가아요 벤시 벤시를 날린것같은데 아닌가? 그냥... 고스인가 모르겠네요 음? 4000 됐어요 이제 자그 쓰면 돼요 4000되면 바로 영웅 찍을거예요그 다음에 이제 영웅찍고나서 바로 이거 찍어야돼 이거 드래곤호크 이거 찍으면 돼요 아니, 안될구만 영웅이 지금, 어, 절대 늦은 게 아닙니다. 됐어요. 음, 이런 식으로 가면 돼요. 이거, 이거. 이게 로어예요, 로어. 로어 먼저 찍어야 돼요, 로어. 찍고. 음, 됐습니다. 음, 아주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음. 아니, 이거. 또. 아니. 이거 호크. 찍으면 돼요. 그 다음에 바로 타락한 노크 됐어요 음 됐구만 이거는 다치고 나서 소환해 다치고 나서 지금 소환하면 안돼요 여기서 이기 사야 될건 주먹이 없네 크리티컬 지금 간면 사면 돼요 됐죠 음 아주 좋구만 음 좋아요 잘되고 있습니다 음 아주 좋아 소환 루어 음 됐습니다 여기서 아이템은 여기서 그냥 아무나 거 사면 돼요. 여기서. 뭐, 이런 거라든지 뭐. 사고 싶으면 사세요. 아, 변시요 아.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어 다행입니다. 맞았습니다 오. 드디어 하나 맞췄어요. 이거. 세 개봉을. 파주고. 이것도. 파주고. 악마의 심장. 음. 그죠? 로어. 뭐 여기서 또. 망토. 파주면. 끝났어요 이제 음. 이러면 끝났습니다 다된거예요 그쵸? 되게 쉽죠 되게 여기서는 파이어볼 해주고 떨어주세요 음. 그다음 또 지나가면은 또 파이어볼 써야돼요 아안 지나가네 파이어볼? 아니에요 이게 4초이네? 4초인데 왜 이렇게 길지? 40초인가? 여기인데? 사이어볼 음, 됐습니다. 누가 쏜 거나 여기서 없는데 그런 거 음. 깼습니다 이렇게. <laughs> 14분이네요.